이천십팔 년이었나요? 그때 제가 스쿼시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다른 운동을 찾다가 그냥 두 가지 이제 후보군이 있었어요. 첫 번째 크로스핏, 다음에 이제 보니까 주짓수도 운동이 많이 된다고 해가지고, 근데 근처에 킹덤 만촌 주짓수가 있어서 여기를 한번 가보고 크로스핏을 한번 가보자 이 생각을 했는데, 와서 이제 관장님의 또 관상을 보니 아, 여기는 이제 제대로 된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바로 등록을 했죠. 어, 도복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운동량이 많으니까 확실히 운동이 더 많이 되는 게 있고 기술 같은 것도 좀 더 많이 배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고, 그다음에 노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, 내가 뒤에 뭔가 낯선 사람이 <laughs> 이상하게 쫓아온다 그러면 아, 도망칠 시간을 벌 수 있겠구나 라는 그런 자신감을 심어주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일단 전무후무한 미스 만촌이 되겠다. 그것이 일단 목표고요. <laughs> 여성 주짓떼라의 부흥기를 이끌어 보겠습니다. <laughs> 아하, 일단 지금 자라난 새싹들을 관리를 잘 해서 <laughs> 성인까지 끌고 오고요.
어떻게 이끌 것이죠?
<laughs> 와서 친구들 데리고 오너라. 우리 아이들아.
위험하다.
<laughs> 네, 복제할 거예요. <laughs> 운동 유목민인데 여러 가지 운동 진짜 많이 해봤어요. <laughs> 운동을 진짜 많이 해봤는데 어, 헬스도 해보고 요가도 해보고 복싱도 해보고 검도도 해보고 막 다 해봤는데 일단 주짓수의 매력은 어, 매일매일 새로운 걸 배운다라는 거. 그래서 지루할 틈이 일단 없고 그다음에 운동량도 너무 이제 상당해가지고 운동을 하고 났을 때 그 땀을 쫙 뺐을 때 그 보람이라고나 할까? 그런 게 진짜 커서 그래서 주짓수가 지금까지 일 년 정도 아직 계속 꾸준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제가 교대 근무를 하는데 교대 근무를 할 때 체력이 엄청 중요하거든요.
음.
근데 몸이 건강해지는 느낌도 있고 좀 그거를 버틸 수 있는 체력이 길러진다는 느낌이 조금씩 들기는 들어요. 살도 빠지고. <laughs>
먹기 위한 운동?
아, 당연합니다. <laughs> 당연합니다. 아, 그러니까 제가 기술을 잘 몰라서 <laughs> 어떤 특정 기술이라고 얘기할 수 없는데 제가 가드를 할 때 상대방이 넘길 수 있는 그런 sweep 기술들을 좀 많이 배우고 싶어서 많이 시도를 하긴 하는데 아직은 좀 많이 <laughs> 부족, 부족한 것 같아요. 어, 스파이더? 스파이더나 X가드를 하려고 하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. <laughs> 아직 많이 미진해요. 어, 저는 제 동생이랑 같이 왔어요. <laughs> 동, 그렇죠.
아, 누군가를 동반해라.
동반을 하면 자신감이 그래도 반반해서 이제 백, 백을 만들 수 있거든요. 누군가를 동반을 해서 같이 오면 좀 더 이렇게 진입 장벽이 낮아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또 관장님이 또 인상이 되게 좋으시잖아요. 또 반갑게 맞아주시거든요. 저희 체육관의 장점은 빠밤. 첫 번째, <laughs> 가족 같은 분위기.
빠밤.
빠밤. 두 번째, <laughs> 두 번째, 어, 두 번째는 저희 딱 처음에 왔을 때도 처음에 온 것 같지 않게 반겨주는 매일아니. 그것이 저희 체육관의 두 번째 자랑.
돈이 아닙니다.
<laughs> 작가님.
대선후보.
뭐 저는 이제 거창한 것까지는 안 가고 안 다치고 계속 꾸준하게 운동할 수 있는 그게 제일.